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음, 잠자는 동안이나 뭐 잠시 쉴 때 뇌 기능을 좀 더 좋게 만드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거예요. 특히 약간 최소한의 노력으로 더 나은 성과를 내고 싶은 분들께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적은 노력으로 인지 능력을 좀 효과적으로 높이는 그런 실용적인 팁들이 있더라고요. 뇌를 좀 더 스마트하게 쓰는 지름길이랄까요? 한번 파헤쳐 보죠.
아, 좋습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특정 향기, 이걸로 기억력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네요. 독일 류베크 대학 연구인데 잠들기 전에 단어쌍을 외우게 했대요. 뭐 예를 들면 자전거, 고래 이런 식으로요.
네. 거기서 한 그룹은 장미향을 맡으면서 외우고 다른 그룹은 그냥 향 없이 외웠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이잖아요.
네. 향을 맡았던 그룹은 잠자는 동안에도 그 똑같은 장미향에 노출시킨 거예요.
어허.
그랬더니 다음날 테스트 결과가 어, 향기 그룹 점수가 훨씬 높았던 거죠.
얼마나 높았는데요.
평균 점수가 향기 없는 그룹은 팔십육 점이었는데 향기 그룹은 구십칠 점.
네. 와, 구십칠 점, 거의 십일 점 차이네요. 그냥 향기 하나 더 했을 뿐인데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어.
그게 후각이 우리 감각 중에서 유일하게 해마, 그러니까 기억의 중추죠. 이 해마로 직접 연결이 되거든요.
아, 직접요? 다른 감각은 안 그런데?
네. 그래서 잠자는 동안에도 특정 향기가 해마를 이렇게 자극해서 낮에 학습했던 정보들 있잖아요. 그 연결을 더 강하게 만들고 뭐랄까 단단하게 굳히는 거죠. 기억 공고화라고 하는데.
그렇군요.
근데 여기서 자료가 강조하는 건 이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중요한 걸 배울 때나 기억해야 할 때 맡았던 바로 그 향기, 그걸 잠자는 동안에도 써야 한다는 거예요.
아, 같은 향기여야만 하는군요.
네. 안 그러면 뭐 불필요한 정보까지 막 강화될 수 있으니까요. 딱 중요한 정보에만 연결시키는 거죠.
특정 향을 약간 기억 스위치처럼 쓰는 거네요. 재밌는데요. 근데 향기뿐 아니라 잠 자체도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밤 시간 학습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도 좀 놀랍더라고요.
네, 맞아요. 시카고 대학에서 했던 가상 전투 게임 실험이 있는데요. 아침 아홉 시에 연습한 그룹은 어, 열두 시간 뒤에 다시 테스트했더니 실력이 오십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헉! 반토막이 났네요.
그렇죠. 그런데 밤 아홉 시에 연습하고 그 후에 한 칠 시간 정도 잠을 잔 그룹은요?
그 그룹은 어떻게 됐어요?
다음날 아침에 테스트했더니 오히려 실력이 이십 퍼센트가 향상됐다는 거예요.
와, 진짜요? 떨어지긴커녕 오히려 늘었다고요? 저도 가끔 자기 전에 공부한 게 다음날 더 잘 생각날 때가 있었는데, 오, 이게 그런 건가 보네요?
네, 그럴 수 있죠. 이게 바로 reminiscence 효과, reminiscence effect라고 불리는 현상과 관련이 깊은데요.
그러니까 잠자는 동안 뇌가 그냥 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쉬는 게 아니다.
네. 오히려 그 시간 동안 낮에 배운 내용을 막 복습하고 정리하고 심지어 최적화까지 한다는 거죠. 신경 연결을 다시 정리하고 강화하는 거예요.
그럼 밤 아홉 시면 좀 피곤할 시간 아닌가요? 그때 집중이 잘 될까요?
아, 물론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수 있죠. 피곤하니까요. 하지만 이 자료가 말하는 핵심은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학습하거나 연습하는 게 뇌가 밤새 일하는 그 효과를 가장 잘 이용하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겁니다.
뇌의 야간 작업을 활용하는 거군요. 흥미롭네요. 자, 마지막으로 창의력 이야기인데요. 이것도 되게 공감 가는 내용이었어요. 샤워하거나 멍 때릴 때 갑자기 어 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험. 이거 왜 그런 거죠?
네, 그게 심리학자 그레이엄 월러스가 말한 창의적 사고의 사 단계랑 관련이 있어요. 첫 단계는 문제에 딱 직면하는 거고 두 번째는 막 애쓰는 단계죠. 해결하려고.
네네.
그러다가 세 번째 단계가 중요한데 의식적으로 해결을 보류하고 약간 휴지기를 갖는 거예요. incubation이라고 하죠. 그러면 네 번째 단계에서 불현듯 해결책이 뿅 하고 떠오른다는 거예요.
아, 그 휴직이 근데 핵심은 포기가 아니라 의식적인 보류라고요? 그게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그게 중요해요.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하고 포기하는 거랑은 달라요. 이 문제는 내가 지금 당장 해결 못하겠으니 잠시 내려놓자. 이렇게 의식적으로 결정하는 거죠.
음, 의식적으로.
네, 그러면 우리 뇌는 그 문제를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처리해요. 조용히. 정보를 막 재배열하고 이것저것 연결해보고 그러면서 무의식적으로 해결책을 찾는 거죠.
아까 잠자는 동안 뇌가 활동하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요.
맞아요. 비슷해요. 뇌가 약간 오프라인 상태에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조용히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쉬거나 뭐 게으름 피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창의성을 위한 필수적인 숙성 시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억지로 쥐어짜는 것보다 오히려 잘 옷이 다저는 게 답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 기억력 향상을 위해서 향기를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것.
네, 같은 향기를 쓰는 게 중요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 효과를 높이려면 잠들기 전에 공부하거나 연습하는 게 유리하다는 점.
Reminiscence 효과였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의식적으로 잠시 멈추고 휴지기를 갖는 것.
네, 숙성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였죠.
이 세 가지였네요. 이걸 다 종합해보면 어떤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요?
네, 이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지점은요. 음, 우리가 보통 성공하려면 더 열심히, 더 많은 시간을 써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일반적인 생각이죠.
근데 어쩌면 이 자료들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전략적으로 멈추고 쉬고 또 향기 같은 걸 활용해서 뇌가 가장 잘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쉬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어쩌면 뇌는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조용히 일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 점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